네, 안녕하세요. 모델 겸 방송인 맹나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여름 컨셉 화보 촬영을 위해서 왔는데요. 여름 컨셉에 어울리는 발랄하고 여성스러운 룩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어, 데뷔라기보다는 저는 일단 연기를 먼저 배우기 시작했었는데요. 연기를 배우면서 이쪽 일을 하다 보니까 모델 일들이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네, 시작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저는 주로 웨딩이라든지 뷰티 쪽이라든지 이제 다이어트 제품 같은 네, 제품 모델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방송 같은 경우는 제가 최근에 한 게 이제 게임 방송을 진행을 했었는데요. 아무래도 그게 생방이다 보니까 제 자연스러운 모습을 이렇게 그대로 보여주고 제 성격을 나타낼 수 있는 게 방송의 매력인 것 같고요. 모델 일은 이제 여자들이 예쁜 옷도 좋아하고 예쁘게 꾸미는 것도 좋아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예쁘게 매일매일 다른 옷도 입어보고 예쁘게 화장도 하고 하는 게 네, 모델 일의 장점이자 메리트라고 생각합니다. 어, 작년에 이어서 아무래도 플라워 프린트라든지 레이스가 들어간 원피스나 티셔츠 뭐 이런 종류들이 많이 유행할 것 같고요. 네, 웨지 힐도 많이 유행할 것 같아요. 저는 되게 스타일이 한 가지로 이렇게 치중되지 않고 여러 스타일을 입는 편인데 아무래도 제가 키가 좀 작다 보니까 좀 하의를 짧게 입는다든지 스키니를 입었을 때는 상의를 타이트하게 입는다든지 하는 편이에요.
자기의 장점을 부각시키고 단점을 조금 감출 수 있는 게 패션 팁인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다리를 많이 드러내고 허리, 허리가 이제 다른 부분에 비해서 잘록하다 보니까 허리를 조금 이렇게 강조할 수 있는 핏된 티셔츠 같은 걸 많이 입는 편입니다. 아, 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운동화도 요즘에는 굽이 들어간 운동화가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구두뿐만 아니라 운동화도 이제 굽이 들어간 운동화를 자주 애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작은 키를 보완하는, 네, 그런 아이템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네, 스케줄이 많고 바빠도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는 꾸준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우선 런닝머신으로 유산소 운동을 하고요. 데드리프트라든지 플랭크 운동을 요즘에는 많이 하고 있어요. 네, 플랭크라는 운동이 있는데요. 요즘 많이들 하실 거예요. 이게 자세도 되게 다양한데 맨몸 운동이어서 보통 트레이닝, 트레이닝장 다니기 힘드신 분들도 집에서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내 코어 운동이다 보니까 일단 몸의 중심부가 되는 코어의 근육을 잡아줘서 다른 운동을 하더라도 효과를 훨씬 향상시킬 수가 있고요. 몸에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 라인도 예쁘게 잡히고요. 네, 제가 소개해드릴 운동법은 one leg bridge라는 운동법이에요. 이거는 F-grip하고 코어, 코어 강화에 좋은 운동법입니다. 네, 먼저 네, 골반 너비로 무릎을 세우고 누운 후에요. 한쪽 다리를 세워줍니다. 그리고 골반이 엉덩이가 빠지지 않도록 바닥과 평행을 이루어서 천천히 올려줍니다. 네, 이렇게 삼 초간 정지하고 있다가 골반에 힘을 주면서 천천히 다시 내려줍니다. 그리고 운동 방, 이제 반복할 때는 엉덩이가 밑으로 빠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동작을 반복해주면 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반대발도 방향을 바꿔서 다섯 번씩 다섯 세트를 반복해서 해주시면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네, 이번에는 복부 근육 강화에 좋은 엘보우 플랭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까 반대로 엎드려서 하는 운동법인데요. 우선 팔을 일직선이 되도록 놓아줍니다. 그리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일직선이 되도록 놓아주고요. 엉덩이가 밑으로 빠지지 않도록 네, 주의해 주시고요. 팔도 구십 도가 유지될 수 있도록 네, 그대로 이십 초 정도 버텨주면 되세요. 네, 이런 방식으로 이십 초부터 오 분까지 매일매일 점차 점차 늘려가시면서 매일매일 꾸준히 해주는 게 플랭크 운동법이라고 네, 하겠습니다.
힙 빠지지 않게 가슴 올라와서 내쉬면서 힙 빼면서 올라와요. 복부 당기고 마시고 옆으로. 힙을 꽉 조이면서 올라와야 돼요. 후, 이렇게 꽉 조여서 가슴 앞으로 꽉 조여서.
코치도 받으시나 봐요.
네, 아무래도 혼자 운동을 하면 자세가 틀려질 수 있기 때문에 자세를 잡아줄 수 있는 트레이너분이랑 같이 네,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한 번 마시고 엉덩이 낮추고 나연 씨 같은 경우에는 약간 측만증도 있으시고 해서 코어, 복부 힘을 좀 많이 발달하는 운동, 플랭크 같은 걸 많이 사용하시고요. 이제 뭐 허리나 힙 라인을 자주 조금 발달할 수 있게끔 뭐 브릿지 동작이라든지 뭐 데드리프트, 스쿼트 좀 많이 하는 편이세요. 어, 훌륭하시죠. 근데 대신에 약간 근력이 좀 많이 부족해서 이제 근력을 좀 많이 키우려고 많이 노력하시는 편이세요.
아, 나연 씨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이게 식염수 팩이라는 건데요. 제가 지금 운동을 해서 얼굴에 열이 올라왔잖아요. 그럴 때 이제 식염수 팩을 이렇게 붙여주면 얼굴에 열감을 없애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저는 반신욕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반신욕을 했을 때나 야외 활동을 했을 때나 이렇게 식염수 팩을 올려서 네, 얼굴에 열기를 빼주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저희 동네에 있는 브런치 겸 이제 수제 버- 버거를 판매하는 음식점인데요. 맛있는 음식을 조금 가볍게 먹고 싶을 때 자주 찾는 편이에요. 네. 아, 이거는 오믈렛이랑 요거트랑 같이 나온 세트인데요. 이제 샐러드도 있고 호밀빵도 같이 나오고요. 특히 오믈렛에 이렇게 아보카도가 들어가서 네, 굉장히 피부 미용에 아보카도가 좋잖아요. 그래서 이 메뉴를 되게 자주 먹는 편이에요. 네. 네, 아무래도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음식을 빨리 먹으면 포만감을 못 느낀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서 조금 의식적으로라도 천천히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는데요. 음식을 꼭꼭 씹어서 십오 분, 이십 분 정도에 걸쳐서 먹으면은 포만감이 느껴져서 음식도 조금 덜 먹게 되고, 네, 아무래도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부러라도 천천히 먹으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 어, 저는 아무래도 다른 것보다는 인스턴트를 별로 안 좋아하기도 하지만, 네, 일부러라도 과자나 뭐 라면이나 그런 거를 안 먹으려고 일부러 피하려고 하는 편이고요. 대신에 콜라겐 젤리 같은 이제 미용식품으로 대처해서 네, 섭취를 하고 있습니다. 다른 밥도 조금씩 조금씩 자주자주 먹는 편이에요. 그래서 한꺼번에 많이 폭식하기보다는 조금씩 조금씩 자주자주 먹고 있고요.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야채를 많이 먹어야지 아무래도 수분 보충을 이제 의도적으로 물을 먹는 것보다 야채를 먹어서 수분 보충하는 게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네, 저녁에 배고플 때나 아침에 공복이 있을 때 자주 즐겨 먹는 주스인데요. 요즘에 그린 주스나 cleanse 주스 같은 거 유행하잖아요. 그래서 바나나 케일 주스라고 많이 만들어 먹고 있어요.
케일은 이제 비타민이 많이 들어있고요. 이제 이 십 대 슈퍼푸드 중에 하나라고 미국에서 선정이 됐대요. 근데 케일이 아무래도 그냥 먹으면 조금 씁쓸한 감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바나나가 단맛이 있어서 케일의 쓴맛을 잡아주기 때문에 바나나랑 케일을 같이 넣어서 먹었을 때 네, 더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일단 바나나 케일은 눈에도 좋다고 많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눈이나 피로 회복에도 좋다고 네, 많이 들었습니다.
私はそういうとこ、もっと頑張らなきゃダメなんだ。
아, 네, 저 지금 여가 시간 이용해서 일본 드라마 보고 있어요. 아, 제가 여행을 좋아하기도 하고 아무래도 언어 공부가 요즘에는 모델들도 필수인 것 같아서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일드라든지 미드 같은 거 보면서 언어 공부하고 있습니다. 어, 처음에는 이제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모델 일을 하고 싶어서 언어 공부를 영어라든지 중국어라든지 일본어라든지 많이 공부를 했는데요. 아무래도 일본어가 저한테는 제일 쉽더라고요. 영어도 그렇고. 그래서 그냥 배워두면 좋을 것 같아서 지금은 목표라기보다는 네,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음, 제가 에스엔에스 하는 것도 좋아해서 에스엔에스에 뭐 셀카 같은 거 사진 올리기도 하고 여행을 좋아해서 여행 사진 같은 거 이제 모아놨던 거 기록하면서 하기도 하고 뭐 일본 드라마 보면서 언어 공부도 하고 있고요. 음, 아무래도 저는 첫 번째로 제일 중요한 게 긍정적인 마인드로 생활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뭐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것보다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일단 표정부터가 달라지고 내 뭔가를 할 때 오히려 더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운동을 할 때도 한 번에 이렇게 몰아서 타이트하게 한다기보다는 매일매일 조금씩 뭐 이렇게 일상생활을 할 때 계단을 이용한다든지 조금 더 걷는다든지 하는 식으로 네, 일상생활에서 운동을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처음에 연기가 좋아서 시작한 만큼 연기 공부를 더 열심히 해서 연기자로도 네, 발돋움하고 싶고요. 모델 일도 더 열심히 노력해서 다방면으로 노력할 수 있는 모델 겸 방송인 그리고 연기자 맹나현이 되고 싶습니다. 네.
네, 저에게 S란, 음, 네, 설렘인 것 같습니다. 어, 자기 자신에게 오롯이 시간을 투자한 후에 다음 날에 내가 얼마나 향상되었을지, 어떤 부분이 변화되었을지, 네, 그런 기대들로 설레이기 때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는 제가 춤 연습을 하는 연습실인데요. 어, 매일 똑같은 운동을 헬스장에서 하다 보면 조금 지루한 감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재미있게 운동을 하는 방법을 찾다 보니까 네, 시작하게 된 취미입니다. 스트레스도 풀리고 운동 효과도 아주 탁월한 제 취미를 조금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